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것저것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제자들도 바로 알아듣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보게 됩니다. 이것들이 왜 그러냐면은 그 당시에 유대 지역은요, 영적인 어떤 그런 지식이라든지 영적 세계가 혼탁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종이를 물에 넣으면은 바로 젖잖아요. 그런데 코팅을 하면은 잘 안 젖죠. 그것처럼 우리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가갈 때 뭔가가 코팅되어져 있어서 말씀에 스며들지 않는 겁니다. 지금 제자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의 정체가 무엇이냐, 이것들에 대해서 예수님은 누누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실 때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말씀하셨던 대상들이 있어요. 오늘 본문 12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2절입니다. 시작. 그제서야 그들은 빵의 누룩이 아니라 바리새파 사람들과 사두개파 사람들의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하시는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아멘. 본문에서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가르침을 경계하라, 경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 우리 스크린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의 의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너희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아멘. 마태복음 5장 20절을 말씀을 보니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율법학자들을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과 마태복음 5장 20절 말씀에 이 대상들, 세 대상들이 나와 있어요. 이 예수님은 이들의 가르침을 경계하라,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 당시에 이스라엘의 종교와 또 정치 지도자들이었어요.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의 최고 통치기관은 산헤드린 공회라고 불렸습니다. 그 공회는 70명의 대표들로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 대다수가 사두개인들이고 소수가 바리새인들로 구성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해할 때 사두개인들이라 함은 지금 시대로 말하면은 집권 여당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의 제사장이었던 사독에게서 유래되었습니다. 예수님 시대에 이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부유한 권력 집단이었어요. 이들은 구약 성경의 모세 오경만 인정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이들이 인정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로마에 붙은 세속주의 집단이었습니다. 이들은 영적인 세계 그리고 부활 이런 걸 믿지 않았어요. 천사의 존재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전혀 상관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유대교 제사장, 대제사장 이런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들이 정치, 종교적 지도자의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백성들은 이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두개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바로 물질, 권력, 이 세상에서의 성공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중요한 것은 보이는 이 세상에서의 보이는 삶뿐이고 이들이 구원의 기준으로 삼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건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물질과 그 어떤 권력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들은 자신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하다라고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의 바리새라는 말은요, 분리된 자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페루심에서 나온 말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인데 그러한 모습 때문에 백성들한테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외적으로 율법을 지키는 것에 치중해서 안식일에 병자를 치료하고 계신 예수님을 비난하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율법의 본질적인 정신보다 외적인 행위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의 이 위선적인 행위들을, 위선적인 신앙을 책망을 하셨습니다. 겉으로는 잘하는 듯 하지만 내면은 죄가 가득하다, 이렇게 지적을 하셨어요. 이 바리새인들을 볼 때 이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기준은 율법을 지키는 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기관들, 이 율법학자들은 율법을 필사하고 보존하고 해석하고 가르치는 역할들을 했습니다. 이 율법학자들은 주로 바리새인들로 구성이 되어졌는데 이들은 율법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도록 세칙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율법에 대한 해박한 지식을 갖고서 메시아를 죽이려는 헤롯 왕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율법 지식이 있다고 해서, 성경 지식이 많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지식이라는 것은 이 율법학자들의 정체성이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기준이라는 것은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두개인, 바리새인, 이 율법학자들은 각자마다 자신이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들을 강조하면서 백성들을 가르쳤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셨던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은 참으로 좋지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서 예수님이 너희 의가 율법학자들과 바리새파 사람들의 의보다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에서 말하는 의라는 것, 이것은 구원을 받기 위해 필요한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기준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 당시의 지도자들은 어떠한 의를 갖고 있었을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니까 사두개인들은 물질과 권력의 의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있으면은 자신들이 의로워지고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구원받는다고 이렇게 착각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고 그렇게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전서 6장 9절에서 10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9절 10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부자가 되기를 원하는 사람은 유혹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도 해로운 욕심에 떨어집니다. 이런 것들은 사람을 파멸과 멸망에 빠뜨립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입니다. 돈을 쫓다가 믿음에서 떠나 헤매기도 하고 많은 고통을 겪기도 한 사람이 더러 있습니다. 아멘. 이 물질과 권력의 의를 갖고 살아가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지킨다는 행위의 의를 갖고 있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22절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인식할 뿐입니다. 그러나 이제는 율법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율법과 예언자들이 증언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오는 것인데 모든 믿는 사람에게 미칩니다. 거기에는 아무 차별이 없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여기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율법의 행위. 그러니까 성경에 나와져 있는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해야 하고 해서 우리가 그걸 순종한다고 해요. 그런데 그 행위 자체를 갖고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행위를 갖고서 나는 이것을 하고 저 사람은 못한다 할 때에 내가 무엇을 하고 있다는 그것을 기준으로 저 사람을 비난을 합니다. 이것은 착각하고 있는 거죠. 심판하실 분, 판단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저 사람이나 나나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는 정결한 자가 없습니다. 그 누구도 행위로, 율법의 어떤 순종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는 사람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원의 기준이 행위가 되는 순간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겁니다. 구원의 기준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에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율법학자들은 지식의 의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율법학자들을 예수님이 누가복음 11장 52절에서 책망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 누가복음 11장 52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 율법 교사들에게 화가 있다. 너희는 지식의 열쇠를 가로채서 너희 자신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막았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가르친다 할 때 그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는요, 굉장히 두려운 자리입니다. 왜냐하면 이 율법학자들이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치는 이런 행위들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너희들이 지식의 열쇠를 갖고서 너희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도 못 들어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잘못 보고서 가르치고 있다면은 그 가르치고 있는 사람 때문에 그 본인도 천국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죽은 다음에 간다라는 개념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나라 영적 세계는 모든 시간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천국 백성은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이라는 보증을 하나님께 해주세요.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모든 것들이 함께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잘못 가르치고 그리고 잘못 배우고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을 잘 못해요. 그러면은 가르치는 자가 깨달아야 돼요, 먼저. 아, 내가 뭔가를 잘못 가르치고 있는가? 이걸 먼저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자신도 선교사이고 목사이고 말씀을 가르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두려운 말씀입니다. 성경 지식을 이들이 갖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그런데 알아보지 못했어요. 성경을 그렇게 잘한다는 사람들이. 여러분, 문화적 소양을 갖추고 또 성경 지식을 갖춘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역사하시고 매 순간 개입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여러분들 교회 오래 다니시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의 삶 가운데서 내가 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사실 이 율법학자들은 그렇지 못했지만 그런 것처럼 보여주려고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신에게 물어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도대체 나에게 무엇입니까? 나의 삶을 매순간 이끌어가는 기준입니까? 나의 생활은 나의 신앙이 어떻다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나의 신앙 상태, 신앙의 수준은 나의 입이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활이 말합니다. 나의 신앙 상태는 다른 사람의 입이 말해주는 것도 아니고 내 생활이 말해주는 것입니다. 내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느냐 이 말입니다. 나를 통해서 한 영혼이라도 살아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나를 통해서 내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서 다가갈 때 주님의 제자가 일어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과 율법학자들의 오늘 본문의 이 책망은 단순히 그들에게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 나 자신을 향한 주님의 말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 있는 사두개인적인 요소, 바리새인적인 요소, 율법학자적인 요소를 우리가 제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는 돈과 권력을 세상을 사랑하는 모습, 나의 행위를 기준으로 남을 비판하고 있는 모습, 성경적인 지식으로 교만한 모습들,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질과 권력의 의, 성경적인 지식의 의, 이 행위의 의, 이런 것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공통점을 갖고 있는데 바로 자기의 의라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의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근거가 바로 자신의 그 어떤 것을 기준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조금 전에 읽었었던 로마서 3장 20절을 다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조금 전에 읽었었던 로마서 3장 20절 말씀 다 같이 3장 20절입니다. 예, 조금 전에 읽었었던, 예, 감사합니다. 자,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인식할 뿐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의 의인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를 본질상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죄인이라는 것, 의인이라는 것을 우리가 좀 더 다른 측면을 보자면은 죄라는 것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마귀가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려고 했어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내가 무엇을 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겠다, 하나님을 제외하고 하나님을 생략해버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죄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자기를 의인으로 여기는 사람들은 그 죄를 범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필요 없어요. 사실상 교회에서 찬양도 하고 또 말씀을 듣기도 하고 하지만 나의 삶으로 돌아갔을 때는 주님의 삶이 아니라 내 삶이고 주님의 도우심 필요 없고 내가 무엇을 해서 살아가고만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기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생활을 볼 때 나는 나를 의인으로 여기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돼요. 근데 그것에 진단하는 것에 있어서 어떤 부분을 보면 되냐면은 나는 스스로 살아가려고 하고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것을 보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누가복음 5장 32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 32절 말씀입니다. 시작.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왔다. 아멘. 스스로를 의인으로 여겼던, 자기의 의를 갖고 살았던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과 상관이 없는 자였어요. 주님은 스스로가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들을 불러 회개시키고 구원을 주기 위해서 오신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에서 말씀하셨듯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사람 스스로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많은 율법 조항을 다 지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 조항을 지켜서 하나님께 의로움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을 주신 목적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을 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죄인을 예수께로 인도해 구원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율법의 기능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스라엘에 등장해서 처음 했었던 말이 무엇입니까? 세례 요한은 율법과 선지자의 마침이라고 그러죠. 그러면은 결국 율법과 선지자, 구약이 하려고 했었던 의도를 세례 요한이 마지막에 명확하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가 나타나서 처음 했었던 말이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죄인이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자기의 의를 내려놓고 스스로 살아가려고 했었던 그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정하신 구원의 의인 예수를 믿어라. 예수를 의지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은 자들을 또 하나님은 세상에 파송하셨습니다. 세상으로 파송받은 우리들은 부활하시고 또 살아계신 주님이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세상에 보여줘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가 구원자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은 이것입니다. 여러분, 교회 밖에서 사람들은 행복을 꿈꾸며 구원을 꿈꾸며 돈을 쫓기도 하고 종교나 철학 지식을 쫓기도 하고 사회의 약자들을 도와주는 등 좋은 행위들을 쫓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경험한 증인으로서 그 세상에 파송받았습니다. 그들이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의는 그들이 바라보고 있는 그것들이 아니라 오직 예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증거해야 하는데 그 증거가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고 보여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죽어 있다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면 우리가 이렇게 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온 거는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매 순간 우리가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주님이 받으시고 주님의 살아계신 증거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내 주실 때 그것을 보고서, 아, 저 사람은 나와 다르구나. 저 사람은 내가 없는 무언가가 있구나. 저 사람은 정말 저 사람이 믿는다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을 받고 살아가고 있구나라는 영적인 그 사실을 불신자들이 볼 때 그제서야 그들이 예수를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로 설명하고 아무리 좋은 행위를 해주고 감정을 터치해도 여러분, 영혼은 영적인 터치가 아니면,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의 일하심이 아니면은 우리의 그 어떤 노력으로도 주님께 돌아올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 파송받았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그 일들을 위해서 파송받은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위해서 먼저 해야 할 것, 오늘 설교 가운데서 함께 나누었었던 자기의 의를 내려놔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의인이 아니요 죄인이라는 사실. 주님이 필요하고 주님이 내 삶 가운데에 역사하시기 원하고 사모하고 필요합니다. 이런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잘못된 의를 인식하고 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주님의 말씀이 나의 구원이 된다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